안녕하세요. 변유민입니다. 여러분, 제 꿈이 뭔지 알고 계시죠? 네, 제 꿈은 바로 경찰인데요. 저는 오늘 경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경찰에 대한 모든 것까지는 아니고 많은 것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경찰을 상징하는 심벌 마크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 마크에 있는 이 새는 참수리인데요. 다음 네 가지 색상 코드가 적용되어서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부리를 살펴보시면은 어, 참수리의 모양을 이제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하여서 강함을 상징하고요. 참수리의 눈은 날카롭게 표현을 하여서 치안의 사각지대까지 세심하게 살피는 경찰력의, 경찰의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참수리 위에 세워진 깃털인데요. 깃털을 위로 세움으로써 국민이 도움을 필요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게 준비되어 있는 경찰의 준비된 자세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저울판과 저울대인데요. 저울판과 저울대는 참수리 어깨에 위치해 있어서 저울을 형성하는데요. 이는 법을 집행하는 경찰관이 외압에 그 어떠한 외압에도 흔들리지 않고 공평하게 법을 집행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앙에 있는 태극 무늬인데요. 태극 무늬는 대한민국과 국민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쌓여진 다섯 개의 무궁화 잎은 경찰관이 추구하는 충, 인, 용, 의, 인을 의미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경찰관의 계급장인데요. 좌측 상단 부서에서 순경, 경장, 경사, 경위, 경감, 경정, 총경, 경무관, 치안감, 치안정감, 치안총감 순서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 보이는 순경부터 경사, 경사까지는 두 개의 무궁화 잎을로 감싸고 있는 무궁화 봉우리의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경위부터 총경까지는 태극 무늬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는 무궁화 형태의 계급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경무관부터 치안총감까지는 경위부터 총경까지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무궁화의 각 모서리에 같은 형태의 무궁화가 배치되어 있는 태극, 태극 무궁화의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경위 계급이요. 어, 주변에 가서 흔히 보이는 파출소나 지구대에서 가장 높은 계급에 위치해 있는 직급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가시는 게 하나 있을 텐데요. 도대체 지구대와 파출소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지구대와 파출소의 차이점은 치안 수요인데요. 치안 수요가 파출소에 비해서 지구대가 더 많습니다. 예를 들면 용산, 용신지구대는 서울시 동대문구의 신설동과 용두동을 관할하고요. 휘경파출소는 서울시 동대문구의 휘경동을 관할하게 됩니다. 즉 관할 지역 자체가 지구대가 파출소보다 더 많은 곳을 지구대라고 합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 경찰차도 있는데요. 우리가 길을 가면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경찰차는 지금 보고 계시는 아반떼 순찰차와 소나타 순찰차, 순찰차가 있을 겁니다.
아반떼 순찰차는 준중형 모델에 속하고요. 소나타 모델은 중형에 속하는데요. 아무래도 배기량 자체가 소나타가 더 높다 보니 속도 측면에서도 소나타가 더 좋은 성능을 보이게 됩니다. 때문에 중형, 준중형 순찰차인 아반떼는 주로 관할 지역 순찰이거나 아니면은 피해자를 호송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고요. 중형 모델인 소나타 순찰차는 주로 일일이 긴급 출동, 추격 그런 용도로 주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고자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현장까지 출동이 이루어지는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신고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신고는 일일이 종합 상황실에 접수가 됩니다. 그리고 그 신고는 코드가 분류되어서 이제 지령이 내려지게 되는데요. 이 코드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코드가 분류되면은 그 신고는 신고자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출동 요소, 즉 파출소나 지구대, 순찰차에게 지령이 내려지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그 지령 받은 순찰차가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코드 분류라는 것은요, 어, 신고가 접수됐을 때 그 신고가 얼마나 긴급한가를 나누는 기준입니다. 코드 제로부터 코드 사까지 총 다섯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숫자가 낮아질수록 더 긴급한 상황이 됩니다. 코드 제로는 가능한 순찰차를 총동원하게 되고요. 코드 원에서는 최단 시간 내 출동, 코드 투에서는 가급적 신속 출동, 코드 쓰리에서는 열두 시간 내 출동, 코드 포에서는 타기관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것은 정말 긴급한 상황에 제때 출동하기 위한, 어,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경찰이 현장에 출동하게 되면은 그 현장을 어떻게 수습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상대 행위가 순응을 하게 되면은 언어적 통제와 수갑으로 제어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피해자의 저항이 점점 거세지면은 그에 따라 경찰관도 더 과격하게 제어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경찰이 오는 십일월부터 적용을 하게 된, 적용을 하게 될 물리적 기준입니다. 어, 여러분 아무리 경찰이라 하더라도 현장에 출동해서 무작정 체포할 수 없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발언이 법정에서 불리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바로 미란다 원칙인데요. 경찰이 체포를 할 때는 고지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의하면 먼저 범죄 사실의 요지, 체포 또는 구속의 이유, 변호인 선임권, 변명할 기회, 체포, 구속, 적부심사 청구권을 알려드리게 되는데요. 왜 묵비권은 언급을 안 하는지 의아해, 의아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 묵비권은 피해자를 신문하기 직전에 언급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묵비권은 체포를 할 때는 언급을 안 하는 게 원래 규정이었는데요. 오는 이월 십이일부터 경찰은 피해자를 체포할 때 묵비권까지 같이 언급을 하기로 규정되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경찰이 피해자를 검거할 때 주로 사용하는 도구, 장비를 가져왔는데요. 어, 첫 번째 거는 잘 아시다시피 수갑입니다. 수갑은 어, 기본적으로 채울 때 뒤로 채우는 원칙인데요. 앞으로 채우게 되면은 경찰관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테이저건인데요. 테이저건은 기본적으로 발사를 하게 되면은 두 개의 침이 나오게 됩니다. 그 침이 어, 상대방의 몸에 두 개 꽂히게 되는데요. 하나는 플러스 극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두 개 꽂히게 되면은 그것을 통해서 전류가 흐름으로써 피해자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둘 중 한 개라도 꽂히지 않는다면 테이저건은 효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삼단봉인데요. 삼단봉은 평소에는 되게 작은 사이즈였다가 펼치면 되게 길어지는 사이즈인데요. 이것을 이용하여서 피해자를 제압한다거나 어떤 것을 부신다거나 할 때 사용되는데요. 꼭 때리는 용도는 아니어도 네, 기술적으로 이용해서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어, 삼단봉 기술을 하나 익혀와가지고 보여드리려 했는데 삼단봉 비슷한 걸 못 구했어요. 그래서 그냥 경찰, 어, 경찰이 진짜 제압할 때 쓰는 기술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도움을 주신 민서를 섭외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것은 어, 경찰 체포수 연구원에서 공개한 영상인데요. 어, 진짜 효력이 좋긴 좋더라고요. 슬로모션, 슬로모션. 보게 되면은 팔을 잡습니다. 팔을 잡으면은 얘를 꺾어서 뒤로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얘를 이렇게 좀 망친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제가 원래 좀 더 준비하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좀 몇 회 잘랐고요. 그럼 발표를 마치기 전에 짧은 영상 하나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 내거리 사중 추돌 사고 발생. 조치 바람.
달성군 동아아파트 사십. 달성군 와룡동 방향. 달성군 동아아파트 사십 대 남자 침입 인공
경찰 한 명당 지켜야 하는 우리 국민의 숫자는 오백십구 명.
접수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안전을 위해 밤낮 없이 발로 뛰는 경찰들.
사건 번호 사백십오 사건 접수. 현장 출동.
기술이 곁에서 돕는다면 더 안전한 내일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요? 파이브지는 가장 가치 있는 곳에 쓰여야 하니까요.
현장 조치 완료. 수고했습니다.
내일의 안전에는 빈틈이 없을 겁니다.
See you tomorrow. 미래 생활의 중심 에스케이텔레콤.
네, 지금 보신 영상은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경찰의 생활을 배경으로 제작한 파이브지 광고 영상이었는데요. 이번 발표와 좀 맞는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